오늘은 이억대 소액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선택하고자 하는 분의 상담 사례로 상가와 오피스텔 선택에 대해 실사례로 장단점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비교 포인트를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비대면 상담 사례인데요.
네네네.
어떤 내용인가요?
예, 저도 오늘 비대면 상담 사례는 음, 누구나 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입니다. 어, 서울 이억 원대 원룸형 오피스텔 대 경기대, 경기도에 있는 신도시 학원과 상가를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떤 사례자분이었는지 사례자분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오십 대 분이시고 서울 강서구에 거주하시는 분이시고요. 어, 대출 없이 집도 하나 가지고 계시고, 이제 하지만 오십 대다 보니까 오 년 정도 이내에는 은퇴가 예상이 되고, 현재 이억 정도 현금 보유하고 있는데 이 부분으로 이제 은퇴를 준비를 하는 차원에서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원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일단 투자 금액은 이억 정도 대고 예금자산 임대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분 자산 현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현재 서울 강서구의 오래된 아파트에 이제 삼십 평대를 십일억짜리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고 현재 거의 그곳에 거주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현금하고 금융자산으로 이억 원, 그래서 십삼억 정도의 자산이 있으시고 대출도 하나도 없고 나머지 자산도 없고요. 나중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집 정리하고 하면 어, 국민연금 나올 때까지 어느 정도 월세도 좀 받고 하시면서 생활하시면 은퇴 준비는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런 부분들 감안해서 처음부터 이제 지금 한 오 년 정도 시간이 남았으니까 이 이억의 현금을 가지고 예금에 넣어놓자니 어째 지금은 금리가 좋지만 또 금리가 낮아지는 시장 상황 예측이 되고 하니까 이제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지금 물건들 다 부동산 상황이 안 좋을 때, 어, 이렇게 급매로 매물을 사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그래서 지금 알아보신 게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고 이제 강서 마곡지구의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제가 또 이제 소액으로 할 만한 것 중에 학원 상가가 괜찮다는 컨텐츠를 전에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학원이 입점하는 상가들 이런 것들로 좀 알아봐 주면 좋겠다 해서 저희한테 실제로 의뢰를 하셨고 유료 컨설팅으로 지금 저희가 상담을 진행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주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특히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하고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원룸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 임대 수익 요즘에 괜찮은 것 같은데 가지고 있으면 어떤 단점이 있을지 장점이 있고, 또 이런 거에서 또 상가 중에 학원이 입점 맞추기 괜찮다고 하는데 가격이 비슷하다 그러면은 어떤 거 선택하기 좋을지 요 실 사례를 가지고 한번 제가 어 실제 물건들을 가지고 어떤 장단점으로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분이 원했던 오피스텔, 마곡에 있는 오피스텔은 저는 이제 이억이었으니까 이억에 맞는 오피스텔 찾아봤는데, 어, 위치는 역 바로 앞에, 마곡에는 마곡나루역, 마곡역, 발산역, 양천향교역, 그 역 출구 바로 앞에 상업지역에 오피스텔들이 딱 랜드마크 오피스텔들이 들어가 있어요. 뭐 푸르지오라든가 힐스테이트라든가 뭐 대방 디엠시티 같은 이런 오피스텔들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 소개할 매물은 마곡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구백 세대, 팔백구십구 세대 오피스텔인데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에 이제 원룸형 오피스텔인데, 어, 지금 현재 매매 시세가 어, 한 이억 정도면 원룸 전용 일곱 평 좀 넘는 매물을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억인데 월세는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사실 이억에 천백팔십만 원이면은 이 오피스텔이 초반에는 한 천에, 예전에 초판 입주 초창기에는 오백에 오십 정도의 시세가 맞춰졌었는데, 시장이 이제 계속 갈수록 수요가 많고 하다 보니까 천백팔십만 원 임대료까지 올라온 건데요. 그래서 요 물건이 이제 실제 수익률을 보면은 이래요. 수익률을 보면은 이억짜리 투자했을 때, 어, 보증금 천에 들어갔을 때 한 사 점 팔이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오는데, 어, 요거와 비교를 한 게 저는 경기 신도시의 학원상가입니다. 이 학원상가는 한 이만 세대 배후 단지가 있는 지역이었고요. 약간 항아리 상권처럼 이제 막 신도시 입주를 막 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항아리 상권처럼 이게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에 그 대형 프랜차이즈 학원이 총 네 개 층을 쓴 학원이 입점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임대계약도 거의 십 년 가까운 임대계약이 돼 있고, 월세는 이천백십만 원, 한 칸 전용 면적 한 열여덟 평 정도 되는 한 칸이 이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일단 전용 면적이 열여덟 평에 이억 사천만 원 평당가는 비싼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고 판단했고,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감안에 들어가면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이천백십만 원을 받았을 때 오 점 칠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옵니다. 일단 사 점 팔이와 오 점 칠일 퍼센트니까 수익률은 상가가 좋은데, 이 부분은 일장일단이 있어요. 일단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서울 아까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울 오 호선 마곡역 출구 바로 앞에 도보로 십 초도 안 걸리는 자리에 위치해 있고, 신도시 학원 상가는 신도시는 아직 지하철이나 이런 게 없어요. 대신 이만 세대의 배후 세대가 있고, 이 배후 세대의 중심 상업지구라는 위치적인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수요는 오피스텔들이 많을 테니까 이게 일장일단이 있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피스텔과 상가, 어떠한 비교 포인트로 비교해서 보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서울 역세권 오피스텔과 신도시 학원상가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을지, 사실 제가 이거 추천을 할 때도 어, 어떤 게 좋다라고 딱 얘기하시는, 얘기하는 것보다는 투자자의 성향, 그리고 내가 어떤 포인트에 관점을 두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판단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제가 이분한테는 신도시 학원상가 쪽으로 투자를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 이유는 왜 그랬냐면 은퇴를 준비하고 있고 처음 투자를 했는데 임대관리의 번거로움, 또 하나는 이분은 주택을 매각을 할 때를 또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주택수 부분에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해서 신도시 학원 상가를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장단점 비교를 해볼게요. 서울 역세권 오피스텔은 서울이고 입지 수요가 많은 지역이에요. 여기는 특히 인근의 역세권 랜드마크 건물이다 보니까 대단지로 이루어져서 환금성이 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항 근로자, 주변에 엘지 사이언스파크 같은 대기업 직장인 등 임대 수요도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라서 공실 위험이 아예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다른 서울 지역 대비 원룸 오피스텔이 임대 수익률 그래도 사 점 팔 퍼센트가 넘어가면 그래도 괜찮은 수익률인 물건이었습니다. 반면에 신도시 학원상가는 장점이 이만 세대 이상의 신도시 지역이라 배후 주거지가 딱 갖춰져 있고 여기에 딱 집중되는 상권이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형 프랜차이즈로 네 개 층 규모 대규모로 학원이 들어오게 되는데 십 년 임대계약으로 안정적 임차인이 들어와 있고 여기에 당연히 대규모 시설로 인테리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임차인도 들어와서 쉽게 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더 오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관리가 한번 임차인이 들어오면 임대관리가 되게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육 퍼센트 근접한 높은 수익률이 되게 큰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이제 이 오피스텔과 학원의 단점을 비교해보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제가 원룸 오피스텔들의 단점이 생각보다 임대인분들이 어려움을 가끔 토로해요. 왜냐면은 세입자들이 자주 바뀌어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세입자 중에 잘못 또 사람을 들이면 또 어려움도 좀 겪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임대관리의 번거로움, 어려움보다는 번거로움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가 상승에는 조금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원룸이다 보니까 실거주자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지 않다 보니 매매가 상승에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일 큰 문제인데 사실 원, 마곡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들, 서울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들이 그동안 가격이 많이 안 올랐던 가장 큰 이유가 주택수 문제가 조정지역에 들어가면서 걸렸었거든요. 이, 물론 지금의 마곡은 정책, 정책에 관계없이 비조정지역으로 빠지면서 주택수에 안 들어가지만 또 주택시장에 따라서 어떻게 또 문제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신도시 학원상가는 상대적으로 환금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주거용, 특히 서울 역세권 이런보다는 환금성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금리라든가 이런 외부 변수에 의해서 매매가가 변동이 됩니다. 예를 들면 금리가 올라갈 때는 상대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의 매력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매매가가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고요. 임대료 대비 만약에 처음에 투자를 할 때 학원이라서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임대료 대비 낮은 수익률로 매수할 때에는 손해의 가능성도 있으니까 물건을 자세히 봐야 돼요. 그래서 요즘 시점 같은 경우는 최소 학원 상가들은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확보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고 물건을 보셔야 되는데, 이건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내가 어떤 포인트로 물건을 선정하는가 중요한데, 이제 서울에 주택이 있거나 주택수 문제가 고민이 된다 한다면은 고민이 되고 또 이렇게 대규모 어 좀 연, 대규모 시설로 들어오는 학원 같은 경우는 좀 메리트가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신도시 학원 상가로 추천했던 사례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